오늘은 2013년 9월 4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이거네.
한국에서 선물이 왔어요.
엄마, 이거 스티커야?
스티커.
공룡? 와! 엄마, 왜 공룡가 다 틀려?
공룡은 다 종류마다 틀린 거야. 자, 그 다음 또 뭐 있나 보자.
응. 카메라.
아니, 그거 연필 깎기. 응.
연필.
색연필.
아, 우와.
그건 뭐야?
몰라.
<laughs> 아, 크레파스다.
이 안에 뭐 있나? 응.
색칠하는 거.
오, 이거 멋있다.
멋있어. 응.
우와.
또 색연필이네. 와.
우와.
와, 그거 저기 그림 그리는 거다. 그치? 어?
우와.
그럼 라면이잖아.
응, 난. 양말.
양말.
우와.
그게 뭐야? 뽀로로. 아, 시계구나.
시계.
시계. 응.
우와.
수첩이다. 그치?
응, 멋있다, 이거.
공책. 응.
우와.
응.
어!
<laughs> 그 아빠 코 하는 거. 응.
연필.
색연필이지. 응. 그게 뭐야?
오. 시계.
이게 또 시계야?
시계네. 시계 맞아.
그래. 오, 시계 두 개나 있네.
연구. 우와,
지우개. 연필.
아,
와, 이제 재훈이 한글 공부하라고? 어?
아주 크다.
이모가 사주신 거야.
엄청 많아네. 엄마 찍어봐.
엄청 많지? 와, 재훈이 너무 좋지?
응.
<laughs> 재훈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이모들 고마워요. 그래. <laughs> 아, 인사 잘한다. 응. 재훈아, 어느 게 제일 좋아?
이거 시계, 시계.
어, 시계가 제일 좋아.
응. 딱 하나씩 갖고 있는 거 맞아?
어, 하나씩 손목에 차는 거야.
나 이거 준대.
음. 자, 이제 빠빠이.
에이, 엄마, 이거 아빠, 엄마 먹은 거 맞아?
응? 어,
걔네도 먹은 거 맞아?
어,
뭐 하나도 먹어보면 안 매워?
어, 이건 안 매울 거야, 아마. 응, 응, 음.
에이.